필리핀 세부 여행의 끝판왕 activity 가와산 폭포.
화이팅!
가이드가 11 또는 112로 care. 초등학생부터 안전하게 가능한 activity. 래시가드, 긴팔 추천. 레깅스 또는 반바지. Aqua shoes or 운동화, 샌들 금지. Canyoning 체험 3, 4시간. 고프로 헬멧 장착 가능. 방수팩, 목걸이형. 짚라인 타는 이유, 진짜 중요한 포인트. 짚라인 안 타면 산길 30, 40분 걸어 내려가야 함. 짚라인 타면 1분 만에 도착. 약 WE 5천, AUE 5천, 현지 600번 800페소. Canyoning 비용과 별도인 경우 많음. 지금부터 생생하게 즐겨볼게요.
멈췄다. 어떡해.
무게가 적게 나가니 3분의 1 지점에서 멈췄는데 순간 오싹. 하지만 바로 로프가 더 날아와 가뿐히 목적지까지 성공! 깜짝 놀랬네. 이 또한 즐기자.
아, 무섭다. 야, 진짜 무섭다.
바닥이 많이 미끄러움. 정말 조심히 천천히. 가이드가 사진 엄청 잘 찍어줌. 무료. 폰 용량 비워가기. 물 색깔이 CG 수준. 사진보다 실제가 훨씬 압도적인. 점프 입문 높이 3m 시작. 못 뛰면 가이드가 같이 뛰어주기도 함. 비키니 입다간 엉덩이 클날곳. 지대로 갈릴 것 같음. 두 번째 5m 점프.
협곡 따라 이동도 스릴 있음.
여기.
낮은 곳에선 앞바다리 점프.
Alright.
기차 만들어서 물길 따라갑니다.
Where?
우와, 정말 재밌다.
Go, go. Video go.
단체 컷도 이렇게 잘 찍어주시고 끝없는 점프.
괜찮아? 괜찮아?
가와산 세븐일레븐 세 번째 8m 점프. 여기는 아찔. 내가 이 높이에서 점프할 줄이야. 자신 있는 포스로 점프.
둘, 셋, 빨리 둘, 셋, 셋, 하나, 둘, 셋.
Let's go. Yeah. Okay, so yeah.
세 번째 세븐일레븐에서는 먹자. 그리고 마지막 코스.
Oh. Okay. Mobi. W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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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e. Gawai ayo. Okay.
가이드랑 함께 장난도 치고 이 좁은 바위 사이를 뚫고 나오자.
예. 괜찮아? 어, 괜찮아? 예, 파이팅! 너 바꿔!
Amigo. Yeah. Go. 조심, 조심, 조심.
가이드에게 movie movie 요청하기.
아. Wait. Go.
가이드가 다다 친절하다.
조심, 조심. Yeah. 하나, 둘, 셋. 예.
여기도 movie movie.
예. 예.
이 코스는 추가비 발생. 왔는 김에 무조건 해야지. 약 10페소 WB50 정도. 두 번 타도 됨. 인생샷 건질 수 있음. 점프하면 미끄러짐. 이렇게. 폭포 spot 10분 물놀이.
우와, 폭포다. 폭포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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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폭포. 폭포 나온다. 빨리 나오고. 봐봐, 나가자.
마지막 단체 컷 무비 무비로 필리핀 추억 소장.
One more time. Yeah. <laughs> Okay.
마무리 만찬까지 끝! Canyoning 하길 잘했다.